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움직이는 지아이에프 애니메이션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상세 페이지를 보다 보면요, 다양한 텍스트가 깜빡깜빡 여가지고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는 거 보셨나요? 그것 외에도 운동기구를 사용하는 방법이라던가 아니면 화장품을 바르는 방법, 이런 영상들이 보여지는 상세 페이지를 보신 경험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동영상이 아니라 짧은 동영상, 짧은 이미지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움짤이라고도 많이 부르죠. 또는 요즘에는 움티콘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런 움티콘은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냐면요. 우선 동영상보다 용량이 적어요. 그리고 어떤 특정한 부분을 반복해서 보여주기 때문에 상세 페이지를 보시는 소비자들한테 계속 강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움티콘을 우리가 망고보드에서 간단하면서도 효과적이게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화면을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슬라이드에 대나무 칫솔에 관련된 내용을 적어 보았습니다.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는 모습처럼 보이긴 하지만 심심하지 않나요? 이 심심함을 우리가 모션 효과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상단에 있는 이 대나무 요소를 선택을 해볼게요. 선택하면은 왼쪽에 모션 효과라는 버튼이 나타나게 됩니다. 어떤 요소든지 선택을 하면은 여기 옆에 모션 효과가 나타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슬라이드 안에 강조할 어떤 것들을 선택하고 모션 효과를 적용을 해주면 됩니다. 저희는 이 대나무 잎을 선택을 한 다음에 왼쪽에 모션 효과 스위치를 켜보겠습니다. 스위치를 켜면 동작을 넣을 수가 있고요. 스위치를 끄면 동작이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겁내지 마시고 그냥 한번 해보세요. 여기에서 아래에 보시면은 여러 가지 동작에 대한 효과들이 나오는데요. 부들부들 떨게 하는 것, 아니면은 오뚜기처럼 이렇게 흔들게 하는 것, 까딱까딱, 아니면 쓰리디 입체 나타나기 등 이렇게 다양한 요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나무 잎을 적절하게 보여줄 수 있는 요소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천천히 흔들기를 이렇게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대나무 잎이 살랑살랑 바람에 움직이는 것처럼 보여지지 않나요? 그 다음에 옆에 보시면 속도가 기본 일로 되어 있는데 빠르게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보다 큰 숫자를 선택하시고요. 천천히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 일보다 작은 숫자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저는 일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런 후에 슬라이드로 이동을 해서 보면요. 오른쪽에 안 보이던 플레이 버튼이 보일 거예요. 이 플레이 버튼은 슬라이드 안에서 이 모션 효과가 어떻게 작동이 되는지 미리 보기를 해주는 버튼입니다. 한번 눌러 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슬라이드 안에서 이 대나무 잎이 흔들흔들 흔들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변화는 마우스를 가지고 그 오브젝트 위에 이렇게 올려보면은 모션 효과가 적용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개체가 동작이 적용이 된 것들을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요, 대나무 칫솔을 한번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이 대나무 칫솔을 선택을 해서 모션 효과를 클릭한 후 이번에는 깜빡이게를 하고 싶은데요. 깜빡이게 이렇게 해서 적용을 했는데 플레이를 한번 해볼까요? 이게 나타났을 때는 대나무 칫솔이 있는데 깜빡일 때는 안 보이잖아요. 저는 요거를 좀 다른 방법으로 모션 효과를 한번 더 강하게 주어 보려고 합니다. 어떻게 하냐면요, 이 대나무 칫솔을 하나를 복사를 합니다. 우리 복사하는 방법이 기억나시나요? 선택을 하시고 키보드에 있는 컨트롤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렇게 잡아당기면 복사 붙여넣기가 되죠. 이렇게 한 다음에 첫 번째 대나무는요, 모션 효과를 끄시고 그대로 두십니다. 그럼 원래 그냥 모션 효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대나무 칫솔은요, 선택을 하신 다음에 모션 효과는 그대로 깜빡이기를 하고 텍스트 색상, 컬러를 바꿔주도록 할게요. 컬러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저는 노란색 컬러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냐고요? 이 대나무 칫솔을 같이 이렇게 맞춰 놓으시는 거예요. 딱 맞춰서. 이렇게 한 다음에 플레이 버튼 한 번 더 눌러볼까요? 대나무 칫솔이 색이 변경이 되면서 보여줍니다. 이런 효과를 하시면요, 여러분들의 상품명이 뭔가 변화를 느끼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기본적인 모션 효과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이렇게 만든 모션 효과를 어떻게 저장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